노란 바람개비, 노란 풍선. 여러분은 어떤 곳이 떠오르시나요? 방앗간 아저씨가 들려주는 봉하마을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농촌 마을이 뭐 어느 때도 다 이쁘기도 하지만 이렇게 가을이 돼서 누렇게 익은 황금 들판이 가을바람에 이렇게 출렁거리는 그런 모습이 제일 예쁘다고 대통령께서 이것처럼 이쁜 자연 풍광이 있냐. 거기에 농부들이 이제 마지막 결실의 땀방울을 흘리는 모습이 그 풍경화가 완성되는 것 같아요. 사람이 없는, 농부가 없는 들판, 반대로 농사 지을 땅이 없는 농부, 상상만 해도 참 서글프잖아요. 이런 한 해 농사를 마무리하는 우리 농부들의 좀 특별한 감회라 하면, 벼가 벽시에서 이렇게 새로 이삭으로 거두기까지 성장기간이 180일, 6개월 정도 걸리는데, 그동안 88번의 손길이 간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자로 보면 쌀미자를 거꾸로 하면 88이에요. 그 정도로 농부의 손길이 또 정성스러운 땀의 결실이다. 그런데 뭐 대풍임에도 불구하고 농부들이 그렇게 신이 나지 않습니다. 수입 개방을 하면서 연간 40만 9천 톤을 의무적으로 수입하는데, 올해부터는 이 밥쌀용으로도 10만 톤 푼다고 하는 거거든요. 쌀 소비는 줄지, 수입쌀은 늘어나지, 재고는 남아돌지, 쌀값이 오르기 어려운 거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어떻게 하면 친환경 농사를 지속 가능하게 할 거냐, 나아가서 어떻게 하면 보다 수입을 더 높여줄 거냐, 고심 끝에 올해부터 우리가 좀 시범 재배를 하려고 하는 게 밀입니다. 그것도 토종밀. 농민들은 뭐 이모작을 하게 되니까 뭔가 수입이 좀 늘어날 테고, 수입밀들은 많은 농약이나 방부제나 이런 것들을 그게 하게, 외국에서는 여름 작물이거든요. 우리 벼처럼. 근데 우리는 겨울 작물이라 병충해가 별로 없어서 화학농약을 안 쳐도 밀농사가 돼요. 그러면 훨씬 더 안전한 밀가루, 밀 제품을 쌀 대신에 먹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요것을 봉화에서 친환경 단지에 우리 쌀과 우리 밀 이모작을 통해서 나름 대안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황금빛 들녘을 바라만 보아도 마음이 편안해졌던 것은 88번의 손길, 땀방울, 그리고 마음이 담겨 있기 때문이었나 봅니다. 그 진심을 지키기 위한 봉하마을 친환경 농사에 응원을 보냅니다. 지난달에 이어 10월에도 아이들과 함께하는 프로그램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달에는 무엇을 하며 놀았나요?
여기서 제일 빠른 애가 벼메뚜기예요. 2m 정도는 날 수 있더라고요. 제가 새벽마다 메뚜기 500마리씩 잡으러 다녔지만 <laughs> 예, 벼메뚜기가 제일 잘 날고 제일 똑똑해요.
대통령님이 귀향하셔서 내 손주들이 와서 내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또랑에서 가재도 잡고 메뚜기도 잡고 반딧불이 하고 그렇게 뛰놀기도 하고, 뭐 겨울 되면 새들 보러 다니고, 이런 되살아난 자연 생태계를 물려주는 게 제일 큰 선물이 아니겠냐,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걸 실행하셨는데, 지금 이제 우리가 봉하마을에서 8년째 친환경 생태 농업이 이제 안착하면서 자리를 잡으면서 그런 생물들이 다양하게 되살아나고, 철마다 우리 논이든 봉하 주변의 자연 환경에서 이를테면 논 속에 혹은 둔봉에 어떤 수소곤충이 사나, 어떤 뭐 어류가 있나, 뭐 이런 것들을 직접 채집해보고 관찰하고 그걸 그림도 그리고, 그래서 뭐 책에서만 보던 거를 구체적으로 실감하는 거죠. 우리 지금 제도 교육에서 자연 환경의 소중함, 생명의 고귀함을 이렇게 제대로 학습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장을 제가 만들고 제공하는 거, 그런 의미로 어린이들한테 그런 산 교육 현장이 될 수 있도록 체험학습장을 적극적으로 지금 하나씩 하나씩 프로그램을 만들어가고 있는 거죠.
조금 더 따뜻한 세상을 위해 또다시 한 발짝 내딛어본 봉하의 10월이었습니다. 다음 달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